가 처음 뵙겠습니다.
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어, 아, 예.
카리나라고 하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성함이 카리나 선생님.
네, 카리나.
어, 어떻게 성함도 카리나 쌤이 <laughs> 약간 일, 일을 잘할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. 그런 느낌이 좀 약간 이렇게. 그래서 뭐 볼 것도 없겠네요. 이제 사실 뭐 뒤에 분들도 뵙기로 했는데 카리나, 카리나 쌤보다 더 좋은 분이 올까라는 그런 생각이 약간 좀 드는 것 같긴 한데, 네, 그래도 진짜 행운이신 게 원래는 오늘 제가 두 분을 보기로 했어요.
카리나, 네. 아,
사실은 원래 스무 분이 계셨거든요. 합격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다 전화를 안 받고 있고 지금 추추추추추추추추추 추가 합격입니다.
오, 네.
지금 카리나 쌤이 지금 열여덟 번째, 열아홉 번째 등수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앞에 분들이 다 나가가지고 굉장히 운이 좋으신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보면.
럭키.
네, 굉장히. 아, 좀 더우세요? 약간 발그레해지셨는데 더우시면 말씀하시고.
<laughs> 제가요.
네, 예, 예, 예. 약간 일은 일이니까요. 좀 공과사를 또 구분을 해야 되니까, 그죠? 일단 수업 준비를 해야 되니까 유인물만 좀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이쪽.
아, 유, 유,
어! 진짜 죄송해요.
괜찮습니다. 이거 뭐 마셔봐야 뭐 수업 중에 오줌 마렵지 뭐. 여기 저기 걸레 있으니까 저거 좀 닦을까요?
어, 진짜 죄송.
이게 물이 이게 나무 판자인데 이게 지금 마, 판자가 나무 판. 아,
땀 왜 이렇게 흘리세요? 더우세요, 혹시?
아 괜찮아요. 근데 이거 잠깐만, 이거 걸레 아닌가요 이거?
어, 죄송해요. 어, 죄송해요.
아, 괜찮습니다.
진짜 실수를 막.
뭐 실수하실 수도 있죠. 일부러 보신 것도 아닌데 이게. 아, 물도 다 마셨네. 아니 그러면은 카메라 세팅 같은 거는 좀 보실 줄 아시죠?
어, 네네.
얼추 되어 있긴 할 텐데 화면 잘 나온지만 좀 봐주시겠어요?
어, 잘 나옵니다.
네?
잘 나와요.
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초점이 잘 나온지를 봐야, 봐주셔야죠.
아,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잘 나오, 잘 나오면 되니까요. 네, 가까이 있는 거 잘 나오면 되니까요. 근데 뭐 좀 묻은 것 같은데 렌즈만 한 번만 닦아주세요.
아, 여기요?
네, 렌즈 한 번만. 아니 손, 손으로 렌즈를 닦, 닦으시네?
저 안경 닦기가 지금 없어가지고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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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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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